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티엠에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티엠에프 세 달 차트인데요. 어, 일반적인 강력한 하락 패턴이 나왔습니다. 강력한 하락 삼 파 패턴이고요. 자, 그리고 거의, 어, 어, 전저점까지 다 되돌림을 줬습니다. 그래서, 어, 강력한, 어, 매수 지역에 들어왔고요. 자, 자, 세 달 차트인데 하나, 둘, 세 번째 차트를 보시면, 어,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 캔들을 보시면, 어, 지금 현재 캔들은 네 번째 캔들의 종가 위에 다 올라서 있고요. 그래서, 어, 어, 이 두 번, 두 번째와 세 번째 있는 걸 무시하더라도, 어, 어떤, 어, bullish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냥, 어, 일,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봉에 보시면, 어, 요거는, 어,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일봉의 이백 이동 평균선인데요. 지금, 어, 이백이 평에 강한 저항을 맞고 있고요. 그리고, 어, 트렌드 라인을 두 개 껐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요. 어, 고점은 거의 비슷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떤, 어, 수렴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수렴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쨌든, 어, 현재는 이백이 평에서, 어, 강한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있다. 어, 그렇게 보이고요. 자, 요 전체 모양으로 보면, 어, 자, 만약에 떨어진다면 약, 어, 이런 정도의 패턴으로 해서, 물론 여기에 트렌드 라인이 있습니다만은, 어, 트-, 어, 트렌드 라인을 돌파를 하고, 그리고 여기 레벨이 무너지면 약 육 점 팔칠이 포인트까지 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강한 매수 자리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요 전체 어, 어떤 어, 웨이브의 어떤 진단이고, 그리고 좀 더 어, 자세히 보면은 요 어떤 파동의 진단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떨어진다면 여기가 중요한 지지 자리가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를 뚫고 내려간다면 어, 여기 트렌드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육일팔 자리 어, 이쪽이 어, 강한 지지가 될 것 같습니다. 헷갈리지 않게 여기는 어, 이런 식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 midpoint 자리가 될 것 같고요. 여기가 midpoint. 어, 그리고 여기가 어, 또 하나의 피알제트가 되겠습니다. X로 하고요. 여기는 Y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나리오는 어, 간단하게 어, 요약을 하면 어, 만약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 약 팔 점 삼오 포인트가 무너지면 약 칠 점, 어, 레벨, 칠 점 팔 레벨에서 좋은 어, 매수 자리로 보이고요. 만약에 여기가 무너지고 다시 무너진다면 어, 약 육 점 팔 정도에서 다시 한번 좋은 매수 자리도 보입니다. 자, 그러면 매수는 나왔고요. 만약에 계속 떨어진다면 뭐 손절이 필요하다면 약 여기 오 점 레벨에서 손절을, 어, 어, 잡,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어, 뚫고 올라간다면 타겟은, 어, 제일 가까운 타겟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타겟은, 어, 만약에 올라간다면, 아, 좀 복잡한데요. 어, 지워버리고, 자, 만약에 올라간다면, 어, 이런 정도, 약 여기가 타겟으로 어, area로 표시하겠습니다. 타겟 타겟 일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어, 좀 내려왔다가 뚫고 올라, 올라가 준다면 어, 시나리오는 여기 X나 Y나 어떤 midpoint에서 어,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렇게 해서 어떤 타겟 일까지, 물론 중간에 붙임이 있겠습니다만은 타겟 일까지 음, 어, 롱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올라가는 거는 어, 그건 나중에 일이 되겠고요. 만약에 아, 더 올라간다면 뭐 여기 정도까지 타겟 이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어, TMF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